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설도 지나고 연휴도 다 지났네요. 어, 추위가 남아져 있어서 주문을 하시고 추위 때문에 언제 보내주실 건지 그거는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하시고요. 택배는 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예쁜 아이들 또 소개를 하나하나 해드리도록 하고요. 하일리가 여기 있네요. 하일리는 예쁜 아이들 먼저, 수형이 예쁘고 물이 예쁘게 물든 아이들 먼저 빠지다 보니까 어, 여기 이제 자구가 아가들이 여기도 나오고 있죠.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고, 아유 하일리 이쁜 거 좀 보세요. 물들면 더 예뻐요. 그래서 어, 수형이 예쁜 아이들이 먼저 빠지다 보니까 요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아이들은 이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하는데 만 사천 원에 해주십니다. 여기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변이가 오는 건지 아이고 통통하면서 좀 입장도 이상하죠. 엄청 통통해요. 그래서 요 하일리 만 사천 원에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 보내드립니다. 온슬로우도 종류가 정말 많이 나오죠. 온슬리가 대품부터 해가지고 작은 아이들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도 많이 나와요. 가격도 천차만별이죠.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 가격 만 원에 보내주십니다. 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음, 등치가 요 노제트가 커지면서 층이 조금 더 많이 생기겠죠. 너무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군생도 예전에는 얼굴 큰 아이들을 키우셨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군생으로 예쁘게 얼굴 정말 많죠. 요 아이들이 다 큰다 하면은 엄청 큰 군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정말 가격 착하게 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블랙스완 같은 경우에도 왜 이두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두를 또 많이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 생장점이 무너져서 자구가 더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세 개, 삼 두가 있고요. 여기도 자구가 더 나와져 있어요. 이 두 있고요. 삼 두, 사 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 만 이천 원에 블랙스완 보내드립니다. 아, 블랙스완이 정말 기본 포트나 모종 포트에서 뻥튀기가 돼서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아, 살로메 같은 경우에는 살로메 이렇게 굳혀져서 맑은 톤으로 바뀌었잖아요. 목대도 이 정도 되고, 요 살로메는 전에 많이 인기를 얻다가 한동안 안 나왔나 봐요, 요 아이들이. 근데 너무 예쁘죠. 요 노제트도 굳혀지면서 맑은 톤이 되었고 끝 라인 쪽으로 조금만 더 진하게 물들면 훨씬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사두나 삼두로 있는데 요 아이들 오늘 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음, 너무 예쁘죠. 사두도 있고요. 사두는 얼굴이 확실히 작죠.
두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유행을 했던 아이이기 때문에 어, 한번 믿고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 만 오천 원으로 어, 이만 원 하는 아이들 할인을 해서 만 오천 원에 두 포트 있습니다. 만 오천 원에 해주시고요. 바손 아이스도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서 오늘 할인을 해주십니다. 오, 요 아이는 거의 뭐, 음, 폭탄 세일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둘, 넷, 여섯, 아가까지 육 두로 되어져 있네요. 둘, 넷, 육 두로 되어져 있어요. 두 포트 있거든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은 빨갛게 물들긴 하지만은 여기 펄감이 있어요. 라즈, 음, 라즈아가보다는 펄감이 살짝 있어서 더 상큼한 것 같아요. 통통하고 잎장도 촘촘하게 더 많은 듯 합니다. 바손 아이스 금이라는 아이 오늘 완전 특가죠. 완전 대폭 할인입니다. 두 포트가 있고요. 샬몬도 있어요. 샬몬이 이렇게 군생이 많이 나오지를 않다 보니까 요 아이는 인기가 많았어요. 어우, 요 아이들 외두짜리 소개해 드렸잖아요. 어우, 정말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사두나 여기 보니까 오두로 되어져 있어요. 여기도 아가가 나오고 있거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가격 착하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나와져 있고요. 블랙 블루 하나, 이 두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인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예쁘게 모아서 분갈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살짝 퍼져 있는 듯 하지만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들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들이고요. 레드타는 이 두나 삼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삼 두, 삼 두는 확실히 얼굴은 작습니다. 층수도 많이 생기면서 요 삼 두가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착하죠? 예전에 요 아이들 이만 원에 어, 계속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만 오천 원으로 어, 해주십니다. 착하게 해주십니다. 이렇게 얼굴 크죠? 어, 잎장도 크고 아주 큽니다. 만 오천 원에 해주시고요. 연지곤지가 외두로 있을 때 이제 만 원에 굳혀진 아이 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이 두로 많이 굳혀졌죠. 이 두로 나오면서 가격은 만 팔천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요런 모습. 이 연지곤지가 참 인기가 좋고 묵으면 묵을수록 조금 더 인기가 좋은 아이들이라고 아이죠. 요 아이가 묵으면 묵을수록 조금 더 인기가 좋은 아이. 잎장이 짤막해지면서 전체적인 색감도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끝에 연지곤지를 끝 찍고 있기 때문에 묵으면 묵을수록 인기가 더 좋아지는 연지곤지. 어, 가격은 만 팔천 원 합니다. 블루 서프라이즈는 군생이 오 가격 착하잖아요. 둘, 넷, 육두 군생이 가격 만 원 했어요. 근데 한 포트는 안 맞아 있어요. 그래서 요 얼굴이 조금 더 크게 키우면 와우, 예쁘겠죠. 어우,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만 원 합니다. 렉서스도 이렇게 큰 아이는 항상 모종포트나 기본 풀분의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큰 아이들을 또 소개를 하다 보니까 렉서스 정말 핑크색으로 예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두 포트 남아져 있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요 아이들도 분지를 하면서 늘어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지를 하면서 자구를 늘려가는 아이 중에 하나죠. 맵이나 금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 정도 되는데 요거는 이제 생얼하고 섞여져 있죠. 가운데만 <laughs> 금으로 엮여져 있네요. 어, 이 아이도 금으로 엮여져 있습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 정도 되는 아이들, 어, 만 오천 원에 나와져 있고요. 캔디도, 아유, 요 캔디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어, 물이 요 정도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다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네 포트 있습니다. 가격 정말 착하게 주시잖아요. 만 이천 원에. 오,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개까지는 보입니다. 어, 여기는 펄라이트죠. 그래서 요 아이들 이제 포트마다 두수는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정말 착한 가격으로 만 이천 원에 주시다 보니까 요 아이는 많이 사랑을 받은 아이예요. 어, 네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어, 홍일이라는 아이가 두 포트 남아져 있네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삼 두도 있고요. 이 두가 있는데 이 두는 확실히 얼굴 이렇게 표시가 나죠. 크죠? 그리고 층수도 엄청 많아요. 아유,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이 아이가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겠죠. 아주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는 많이 이렇게 차이가 나네요. 요 아레나스 같은 경우에는 적심 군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요 아레나스 같은 경우에는 묵어지면서 동그랗게 수형이 바뀌면서 잎장이 촘촘하게 많이 났을 때 그때 제일 예쁘죠. 그리고 끝 라인 쪽으로 빨갛게 물들어가면 참 예쁜데 요 아레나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색감이 맑은 톤으로 바뀌었죠. 오, 예뻐요. 초록에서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어져 있거든요. 조금만 층수가 좀 더 생기면 예쁠 것 같아요. 두수가 적으니까 요 얼굴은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두수가 많으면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죠. 확 차이가 나네요. 음, 요런 아이들 어, 가격 착하게 아레나스 만 이천 원에 군생이 만 이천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네 포트 남아져 있네요. 어, 수연도 소개해드렸죠. 수연이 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얼굴 큰 아이도 있고요. 좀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서 다 굳혀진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쁘게 뭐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가지가 되어져 있고요. 요거 잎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끝라인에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 보입니다. 가격 만 오천 원에 있고요.
어, 요거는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애프리콧 가격 만 이천 원에 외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죠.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 보면 항상 만타라를 생각이 됐거든요. 근데 잎장을 보면은 골든글로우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잎장도 골든글로우 닿고 색감도 이렇게 골든글로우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연봉도 정말 그 착한 가격으로 나오다 보니까는 연봉이 둘, 또 오두로 되어져 있어요. 얼굴 큰 아이 하나에 삥 둘러서 자구가 네 개가 나와져 있습니다. 요 아이가 가격 만 이천 원에 나와져 있다 보니까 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플래시 라이트라고 어, 요렇게 얼굴이 요렇게 되어져 있어서 색감 참 고급스럽고 예쁘거든요. 요 아이는 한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가격은 삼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라자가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라자가는 여기 요렇게 보이죠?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물이 들어가서 요, 음, 예, 예쁘게 색감이 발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갖고 이제 얼마 안 돼서 요 색감이 아직은 빨간 톤으로 밝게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있으면 밝은 톤으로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사이사이에 엄청 많이 나와요. 요렇게 층수가 많잖아요. 이게 묵어져서 층수가 많다 보니까 여기 사이에서 요것만 해도 세 개가 나옵니다. 여기도 세 개가 나오고요. 그래서 군생으로 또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연봉금 자연 군생으로 요 아이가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도 지금 자구가 세 개나 보입니다. 이게 한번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흔하지가 않는데요. 여기 가격 이십만 원에 적혀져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장님한테 여쭤보셔요. 조금 가격을 할인을 해 주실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요 아이 연봉금이에요. 자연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할인을 해 주실 거니까 사장님한테 여쭤보시고 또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라고사 엣지예요. 가-, 자라고사 엣지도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거든요. 자라고사. 자라고사의 손톱은 특징은 있습니다. 자라고사 끝 라인 쪽으로 손톱이 좀 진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잎장은 이 안쪽으로 이렇게 다 말고 있습니다. 예쁘죠? 핑크색으로 물들면 예쁠 것 같아요. 딱 오므리고 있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요 아이는 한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아, 티엠도 이렇게까지 굳히기가 정말 힘든 것 같아요. 요게 살짝 틀어졌는데 햇빛 때문에 틀어진 건지 저 뒤쪽에서 자구가 나오는 건지, 요거는 이제 가격은 이만 원 하는데요. 요렇게 예쁘게 굳히기가 <laughs> 정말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굳혀져 있고요. 어, 색감도 너무너무 예뻐요. 묵어져서 손톱 끝 좀 보세요. 아주 진한 색감으로 티엠이 이렇게까지 통통하게 굳혀지어서 손톱 끝도 진한 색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오, 너무 괜찮지요?
여기 지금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나 아니면 십 센티미터가 살짝 넘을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아, 터치미도, 터치미 요즘 인기가 많지요. 이거 빨갛게 물들어서 예뻐요. 그리고 자구도 이렇게 <laughs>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 하나, 봉우리 하나가 엄청나게 크네요. 입장수도 많으면서. 그래서 요거 다 빠지고 요 아이가, 어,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요 아이들 정말 가격 착하게 두르다 보니까는 오, 다 나갔어요. 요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이제 진한 색감으로 더 빨갛게 올라오겠죠. 아유, 예뻐요. 팔천 원 합니다. 어, 니카 요렇게 근 아이 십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거든요. 요즘은 얼굴 작게 해서 적심을 해서 바글바글하게 얼굴 나오게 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어, 적심을 해서 그렇게 수형을 만들어서 예쁘게 나오기도 하지만 요 아이들 키우다 보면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근 아이 가격 만 원에 해 주셨는데요. 어우, 오늘 또 <laughs> 설 지나서 또 할인을 해 주십니다. 가격 팔천 원에 만 원에 해 주셨는데 이제 이렇게 많이 남지가 않아서 오늘은 팔천 원에 해 주시는데 제가 지금 열심히 자구를 보고 있습니다. 자구가 요 아이들 보니까 뭐 두 개, 세 개씩도 나오는데 아직 자구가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렇지만 요 아이들 이제 얼굴은 조금 작아지겠죠. 요 끝라인 조금 이제 하엽으로 지면서 요 사이사이에서 자구들은 나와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어, 굳이 적심을 안 해도 자구는 나올 것 같아요. 적심하면 요 예쁜 얼굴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냥 또 자연 자구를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쁘죠? 요게 너무 저기 요렇게 길다 그러면 요거를 가위집은 끝라인 쪽 거는 가위집을 내주시면 목대가 살짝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오늘 또 할인까지 해주시니까 요 아이들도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작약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요 아이들 이렇게 잎성도 통, 통통하면서 아, 안쪽으로 이렇게 몰려져 있고 아주 빨간 톤을 나타내거든요. 어, 가격 만 원 해요. 여기 구 센티미터 풀분에 가득 차여 있기 때문에 어, 노제트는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딱 두 포트가 남아져 있거든요. 너무너무 예뻐요. 빨간 톤으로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은, 음, 요 아이는 요거 입장에 요 아래쪽에 이런 모습이 하나씩 있어요. 어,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가격 만 원에 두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앙코르가 있어요. 앙코르 우리가 생각하면은 완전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안쪽으로 몰려져 있는 모습을 어, 상상을 하실 텐데요. 어, 저는 앙코르는 이제 그런 모습을 많이 봤었거든요. 요 아이도 이제 굳혀지면서 맑은 톤으로 바뀌고 굳혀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통통하게 안쪽으로 몰려져 있겠죠. 이렇게 몰려져 있습니다. 요 아이도 이두도 있어요. 외도 하나 있고요. 이두 두 개 있는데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진하게 물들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요게 지금 만 오천 원에 세 포트가 남아져 있습니다. 황홀한 연꽃도 가격은 와, 오늘 할인을 해주십니다. 요 만 이천 원 하잖아요. 황홀한 연꽃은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조금 더 밝은 톤으로 나타나면 참 예쁘죠. 완전히 굳혀졌어요. 요 아이 더 뭐 많이 굳혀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통통하게 잎장 짧아지면서 요렇게 군생으로 엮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사두, 어, 사두, 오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요 아이만 살짝 물이 덜 들어가져 있는데 요 아이도 다 통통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보이시죠? 잎장 통통하게 짤막하게 다 굳혀졌어요. 그래서 정말 가격 착하게 오늘 할인을 해서 만 원에 해주십니다. 만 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있는 아이들이에요. 딥레드도 정말 많이 굳혀지면서 통통해지면서 안쪽에 말고 있죠. 지금 요 화분에 있어서 그렇지 콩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분갈이 해놓고 식재 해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약간 농 음, 콩분, 농콩분 거기에다 딱 굳혀놨기 때문에 요 아이를 굳이 키울 필요 없이 롱콩분에 딱 얹어서 예쁘게 빨갛게 물든 아이, 이렇게 굳힌 아이 키우시면 훨씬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환엽 블랙퀸이 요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진 아이 있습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굳혀지면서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어요. 한엽이라 잎장도 이렇게 큽니다. 손톱 끝은 이렇게 살짝 부러진 아이들 있습니다. 근데 요 아이가 제일 예쁩니다. 가격은 팔천 원에 주시는데요. 요렇게 작아진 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도 예뻐요. 요 아이도 살짝 금줄이 있는 아이. 요 아이도 작지만 작지만 요 아이들이 다 굳혀져서 작습니다. 요 아이들 이렇게 있네요. 아, 요 아이들도 색감이 물들어가면서 많이 판매가 되고 요렇게 다섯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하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 해주시는데 여기 이제 오래전에 적심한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갈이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보이지만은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좀 덜 보이는 아이도 있고요. 어, 두수가 이렇게 조금 더 많은데 수형은 조금씩 다르죠. 다 적심 군생이기 때문에 조금 다르고요. 살짝 깊게 조금 심어주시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이렇게 보이는 면은 있어요. 밑에서 어, 적심을 했으면 괜찮은데 살짝 위에서 적심을 하다 보니까 적심 자국은 표시가 나는데요. 요런 아이들 수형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필요하시면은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아니면 문자로 예쁜 수형을 골라주세요. 그러면 먼저 예쁜 수형이 갈 겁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이만 원 하는 아이들 레인보우 선셋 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묵은둥이 봤는데 화분에 요렇게 조금 살짝 늘어지게 밑에 이, 요, 요런 아이들은 살짝 늘어지게 키웠는데 너무너무 멋스럽더라고요. 요, 이, 요, 요 자체 잎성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도 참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아, 추비 바니가 삼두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추비 바니가 이렇게 군생이 또 많지가 않잖아요. 요 자체만 봐서는 너무너무 동글동글하게 예쁘거든요. 추비 바니가 아주 통통하게 아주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가격 요 삼두라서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고요. 추비 바니 요 자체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거의 이만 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갈라져서 사두까지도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사두도 있고요. 어, 이두도 있어요. 얼굴이 크니까 이두도 있어요. 요 아이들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가격은 만 육천 원 합니다. 제가 피사르를 소개를 해드렸죠. 피사르, 피사르는 묵은둥이 제가 목대가 있는 아이를 소개를 해드렸고요. 가격은 이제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요렇게 예쁜 아이 조금 특별해요. 오, 너무너무 특별하더라고요. 이 아이도 분지를 하면서 늘어나기 때문에 옆으로 옆으로 늘어나면서 목대가 위로 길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옆으로 퍼지면서 요, 어, 자, 짧아요. 짧아. 분재처럼, 분재처럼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돼서 분재처럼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글바글하게 얼굴을 세력을 넓혀 가는데 이 아이는 금인가 봐요. 금이 섞여져 있나 봐요. 음. 어, 이렇게 보다가 금 같은 경우 이렇게 금이 보이면 아유, 맨날 금이다고 <laughs> 그럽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도 있어요. 조금은 특별하게 변이가 되는 듯한 이 아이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삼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유, 예쁘죠? 요 피사르 가격 착할 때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리얼레드, 리얼레드 같은 경우에는 두수가 이렇게 많죠. 항상 모종포트에 뭐 삼만, 아, 삼천 원짜리도 소개를 해드렸고요. 기본 풀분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지금 확실하게 많이 눈에 안 띄죠. 근데 정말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예뻐요. 요 전체적으로 물들어서 이렇게 군생으로 이렇게 놓, 놓고 보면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하나만 봐도 오, 육, 오, 육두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훨씬 예쁠 것 같아요. 가격 만 오천 원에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육이를 부탁해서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